삼성갤럭시북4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어우러진 최고의 노트북입니다. 인텔 13세대 i5 프로세서와 16GB의 넉넉한 램으로 빠른 속도와 원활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하며 15.6인치 FHD PLS 패널은 광시야각으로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Artlist.io.
가볍고 휴대하기 좋아 언제 어디서든 업무와 학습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부팅 속도도 빠릅니다. 사용자들은 성능과 디자인 모두에 만족하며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특히 간편 결제 시 8% 할인 혜택과 포토리뷰 작성 시 한컴오피스 증정으로 더욱 매력적입니다. 속도와 성능, 디자인까지 모두 갖춘 이 노트북은 당신의 일상과 업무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